실리프팅 예전에 하셨다 그랬는데,
실리프팅 하고 일주일 지나니까 여드름 그리고 좁쌀 여드름 같은 게 엄청 올라오더라고요. 여기 싹 다.
그리고 실리프팅을 한 번도 안 하신 거죠, 그럼?
그러고 나서 못 하겠더라고요.
그런데도 불구하고 강남이기를 찾아오신 이유가 있을까요?
여기 워낙에 실리프팅이 유명하다고 들어가지고 저도 좀 알아보고 왔거든요.
실리프팅.
네, 안녕하세요. 강동구에서 온 30대입니다. 30대 되고 여기 거울을 볼 때마다 여기 심부볼 처진 게 보여가지고 이게 고민돼서 찾아왔어요. 그리고 저거 보니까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짝짝이더라고요. 그래서 오른쪽이 더 비대칭이 있고 팔자가 더 깊어가지고 그게 고민이 됐었어요. 한 2, 3년 전에 인모드 레이저를 해봤는데 저 볼살이 별로 없어가지고 패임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만족스럽지 못했어요. 실리프팅하고 일주일 지나니까 여드름 그리고 좁쌀 여드름 같은 게 엄청 올라오더라고요. 여기 싹 다 볼 쪽에. 그래서 한 3개월은 피부가 그렇게 뒤집힌 상태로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고 나서 못하겠더라고요. 저 여기 검색을 좀 해봤는데 워낙 유명하다고 하고 부작용도 크게 없다고 해서 다시 한번 도전해볼까 싶어서 왔어요. 아프지 않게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여기 심하죠? 더 팔자가 깊죠? 그래서 보면 여기 입술이 이쪽은 좀 올라와 있고 여기는 안 올라와 있고.
뭐 그런 건 상관없어.
마취하실 건데 좀 따끔하세요. 관자 쪽에서 한 구멍에서 줄 정도 들어갈 것 같고요. 각각 두 줄에서 6줄씩 하실 것 같아요. 4줄, 2줄. 그래서 심부볼 턱라인 팔자 당겨주세요.
고양이 같네.